감사합니다. 해피지니입니다. 새로운 한 주도 기분 좋게 이어가고 계신가요? 저는 이번 주말에 지방에 강의를 하고 오다 보니 에너지 보충이 필요한 상태입니다만은 감사를 통해 힘을 내어 한 주를 알차게 보내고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컨디션에 따라 에너지가 더 필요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들 좋은 에너지를 통해 한 주도 씩씩하고 활기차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요즘 듣는 감사일기 주제가 약간 들쑥날쑥하죠. 그래도 듣는 감사일기 내용들은 알고 보면 우리 마음의 건강과 행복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 다소 주제가 왔다 갔다 하더라도 즐겁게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안에 살고 있는 비판자, 감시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드릴까 합니다. 특히 오늘의 이야기는 자신의 실수에 대해서 엄격하거나 의무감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과연 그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내사 또는 투입이라고 불리는 상태에 대해서 배워보면서 그 답을 찾아볼까 합니다. 사회학 사전에 나온 내사 또는 투입의 정의를 읽어봐 드릴게요. 다른 사람의 태도, 가치 혹은 행동을 마치 자기 자신의 것처럼 동화시키는 무의식적 과정을 말한다. 이것은 일반적으로는 부분적인 정체감으로 보여진다. 정신분석학에 있어서 내적 투사는 불안을 감소시키기 위해 자아에 의해 사용하는 방어기제로 간주된다. 내적 투사의 특수한 형태는 공격자와의 동일시라고 알려져 있다. 예를 들면 박해를 받은 한 개인은 자신을 박해하는 자와 유사한 태도와 행동을 채택함으로써 자신의 자아를 방어할 수 있다. 시범자를 따르는 경우처럼 내적 투사는 또한 개인을 더 큰 자율성으로 이끄는 정상적인 발전 과정으로 보여질 수도 있다. 어렸을 때는 부모님의 엄격한 방식과 규율이 싫었는데 어느새 그것이 나의 일부가 되어 우리 역시도 그 방식대로 자신을 대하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내사 또는 투입이라고 부르는 것들인데요. 성장 과정 속에서 작은 실수만 해도 한심한 녀석, 그거 하나 제대로 못해? 라고 혼이 난 사람들은 어느 순간 부모가 자신을 그렇게 혼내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가 자신을 그렇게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작은 실수를 하게 되면 한심해, 난 뭐 하나 잘하는 게 없어 라고 스스로를 비난 또는 자책하게 되죠. 양보를 강요받고 성장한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기꺼이 주고 싶을 때도 있지만 사람인지라 양보를 하고 싶지 않을 때도 있죠. 하지만 맏이라는 이유로 착한 아이와 양보를 강요받은 사람들은 어느 순간 그렇게 하지 않으면 왠지 자신이 이기적이고 못된 사람이라고 여기게 됩니다.
한 분이 기억나네요. 어렸을 때부터 엄마에게 여자는 날씬해야 돼 라는 말을 듣고 성장했던 한 여성분은 강제적으로 다이어트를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조금만 많이 먹어도 과식을 한다고, 많이 먹는다고, 자기 관리를 못한다고 혼이 났거든요. 그 여성은 결혼을 하고 40대가 넘어도 마음 편히 무언가를 먹지를 못하더라고요. 이제는 엄마와 더 이상 곁에 함께 살지 않아도 엄마가 심어놓은 그 생각 자체가 스스로를 감시 감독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지만 조금만 과식을 하게 되면 스스로가 나는 자기 관리 하나 못하는 사람이야 라고 자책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심지어 이러한 내사와 투입은 그런 생각을 심어준 그 사람이 세상을 떠난다고 해서 끝이 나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도 저는 여전히 아버지가 저한테 했던 것처럼 저를 비난하고 있더라고요. 조금만 잘못을 해도 한심한 놈, 그거 하나 제대로 못해? 라고 저 자신을 혼내고 있더라고요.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꽤 많거든요. 저마다 성장 과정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내부자, 비판자는 조금씩 다른 방식으로 우리를 감시, 비난하곤 합니다. 혹은 그 비판자의 기준에 맞지 않은 행동을 하게 되면 스스로를 엄하게 비난하고 몰아붙이게 되는데요. 우리 모두에게는 저마다의 내부 비판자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내부 비판자는 주로 어떤 방식으로 여러분을 혼내고 있나요? 여러분은 실수를 할 때 자신이 어떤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여러분은 스스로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나요? 내사는 이런 질문의 답변과 관련된 기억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대개 부모님, 즉 양육자와 관련된 기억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죠. 이번 듣는 감사일기를 듣고 자신의 내부 비판자를 찾으신 분들은 그 비판을 시작하게 만들었던 과거의 기억에 대해 EFT 이야기 기법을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이야기 기법은 51번째 듣는 감사일기에 있습니다. 과거에 힘들었던 기억을 지우면 한결 편안하게 내사 또는 투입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요. 여러분, 스마트폰과 컴퓨터는 때가 되면 업데이트하는 거 아시죠? 그런데 우리는 과거의 기억에 얽매여 그것이 진실인 양 믿고 살아갑니다. 이번 기회에 잘못된 가치들은 지우고 업데이트하시길 바라고요. 과거에 만들어진 기준과 판단으로 자신을 재단하거나 비난하지 마시고 이제는 사랑의 마음으로 자신을 있는 그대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EFT로 과거의 기억을 치유하고 긍정확언으로 사랑의 마음을 채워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부정적인 내사, 투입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건강하고 행복한 우리가 되길 바라며 이제부터는 듣는 감사일기로 감사의 에너지를 채워보도록 합시다.
영등포 건물의 누수공사가 내일 끝날 것이어서 감사합니다. 나만의 자유로운 시간이 주어짐에 감사합니다. 좋은 기회가 늘 있는 것에 감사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인생사가 무엇일까 생각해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내일은 휴일이라 잠을 여유롭게 잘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일찍 출근하여 동료를 도울 수 있어 감사합니다. 그 생각을 몰아내야 한다고 여기기보다는 다르게 생각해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수업을 재밌게 잘 들어서 감사합니다. 같은 일을 하는 친구와 업무를 같이 하여서 감사합니다. 어떤 말로 위로가 안 됐지만 함께 자리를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누군가의 축복을 받아 기분이 좋아지고 누군가에게 축복과 사랑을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비양도를 마주하며 해변을 걷기도 하고 바람이 좀 불어 마스크를 쓰고 다닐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마음 불편한 사람에게 먼저 전화했습니다. 먼저 용기 내어 마음 내준 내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일어나는 일은 내게 최선의 일임을 감사합니다. 센터에서 점심 저녁을 먹으면서 이런 공간이 허락된 모든 인연에 감사합니다. 존재만으로 충분한 가족에 감사합니다. 예전에는 불편한 이 공간이 지금은 편안해진 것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감사일기를 나눠주신 다이룸행복학교 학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모두의 마음에 감사와 사랑의 에너지가 함께하길 바라며 오늘도 감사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